진안사회적경제지원센터 지덕권 산림치유연계 지원사업 매니저 유지영입니다. 네, 저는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산림치유연계 창업성장 지원사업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순서로는 우선 산림치유연계 지원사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해 드리고 함께 진행하게 될 공통교육 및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산림치유연계 지원 사업은 단계별로 추진이 되어 왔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첫 번째 단계로 준비 모임을 발굴하고 기반을 마련해 드렸고, 작년도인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산림치유연계 창업성장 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여 창업팀 여덟 팀과 성장팀 다섯 팀을 선정해서 지원해드리고 교육해드리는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또 삼 단계로 올해 진행하게 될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산림치유연계 창업성장 지원 사업으로 공동체 조직의 육성 및 상품의 고도화 및 다양화를 위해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전반적인 사업 개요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사업비는 총 이억 삼천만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지원 방안으로는 사업 수행 기간을 통해 신규 창업 공동체 조직 네 개 팀을 선발하고, 또 고도화 지원 사업을 통해 여섯 개 팀을 선발해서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인 지원 내용 및 예산 편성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에 나와 있는, 어, 공동체 조직 육성 분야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공동체 조직, 법인 설립 전의 준비 모임 또는 법인 기업에게 지원해드릴 지원 대상으로 총 네 개의 단체를 선정해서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각 지원액은 팔백만 원으로 우선 책정, 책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 조직 고도화 분야로는 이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작년도 산림치유연계 창업성장 지원 사업의 지속 사업으로 이십삼 년도 참여팀 중에 운영위원회 분들의 선발을 통해 여섯 개 팀을 선별해서 지원해드릴 예정이고, 지원액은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선에서 운영위원회 분들의 어, 평가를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참여 단체 네 개 팀 여섯 개는 확정적으로 이렇게 숫자가 정해진 건 아니고요. 어, 밑에 말씀드렸다시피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 단체의 수는 운영위원회 분들의 회의를 통해 충분히 변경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칸에 있는 공동체 조직의 공통사업 및 컨설팅은 앞서 말씀드린 사업 분야를 통해 어, 같이 사업을 진행하게 된 열 개 팀 분들에게 어, 공통사업과 컨설팅을 지원해드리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공통사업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함께 사업을 일 년간 진행하면서 하게 될 협약식과 공통교육, 중간 보고회, 결과 보고회, 워크숍 등 함께 진행할 행사들을 위해 책정해 놓은 예산입니다. 그 밑에 칸에 보시면 컨설팅은 저희가 전문 멘토 선생님을 통해서 각 단체별로 필요한 사항을 직접 컨설팅 해드리고 어, 홍보 마케팅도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또 여기서 특이하게 보시면은 지원해드리는 단체 부분을 보시면 어, 열, 앞서 말씀드린 사업에 참여하게 된 열 개 팀 이외에 컨설팅을 세 팀을 더 지원해드릴 예정인데요. 어, 이 팀은 이천이십삼 년도 산림치유연계 지원 사업에 함께 하셨던 팀분들 중에 조금 더 지속된 사업으로 어, 조금 더 지원을 해드려야겠다라는, 지속적으로 후, 어, 해드려야겠다는 방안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저희 사회적 경제 산림, 어, 네. 사업 수행 기간의 운영비로는 총 오천구백만 원이 책정되어 있고, 산림치유연계 기초자원조사, 기초자원조사 부분에도 천팔백만 원의 예산이 측정되어 있습니다. 네, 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업 추진의 목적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동체 조직 육성 분야는 소프트웨어 부분에 지원해드리는 사업으로 산림치유원 및 지역 유무형의 자원을 활용한 지역 공동체 조직의 활동을 지원하고 해당 모임의 법인화 및 사업화를 유도하여 지속 가능한 지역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확립에 기여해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 조직 고도화 사업으로는 하드웨어 중심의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 산림치유연계 지원 사업의 지속 사업으로 상품 서비스의 고도화가 필요한 공동체 조직에게 상품 개발비, 시설 장치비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체 조직 공통사업 및 컨설팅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산림치유연계 지원사업에 함께 참여하게 된 공동체 조직들에게 교육 및 네트워크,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는 사업의 추진 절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월 오일 오늘 저희 사업 설명회가 진행되게 되었고요. 다음으로 저희 사업의 공고 및 신청 접수 기간인데요. 기간은 이월 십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되고 신청 접수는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저희에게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어, 신청 접수 기간이 마감된 후에 참여팀을 선정하게 되는데요. 우선 일 단계로 서류 심사가 진행되고 서류 심사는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그 후 운영위원회 분들을 통해 심층 면접이 진행되며 심층 면접은 삼월 사일 월요일부터 삼월 팔일 금요일 기간 중에 저희가 하루 정도 선정해서 심층 면접을 지-, 하-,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사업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개별적으로 연락이 드릴 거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심층 면접을 통해서 삼월 팔일 금요일에는 함께 사업을 진행하게 될 참여팀 분들을 최종 선정하고 선정 공고 및 협약 체결은 삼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삼월 십삼일 수요일 사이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함께 심사를 거쳐서 함께 사업을 진행할 팀은 사업 수행을 삼월 십팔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팔일 수요일까지 사업비를 가지고 시-, 실행하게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럼 각 분야별로 있는 사업비를 어떻게 사용하게 될지 사업비 구성에 대해 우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 조직 육성 사업 분야에서는 우선 직접 사업비는 크게 운영 경비와 사업 모델 개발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여기서 운영 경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지원해드리는 지원비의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밖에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사업 모델 개발비 중 기자재 임차비로 만약에 사업비를 사용하실 경우 이 경우에도 전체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까지만 최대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다음으로 공동체 조직 고도화 사업 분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관련 사업도 직접 사업비는 크게 운영 경비와 고도화 사업비로 사용이 가능하고 앞서 말씀드린 분야와 마찬가지로 운영 경비는 지원비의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또 고도화 사업비 중 크게 여기 시설 장치비가 이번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 부분은, 어, 사업비, 어, 퍼센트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한 걸로 네, 측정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함께 저희가 선정되신 열 개 팀과 함께 진행하게 될 공통교육 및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 참여팀 선발 후 교육 운영 계획으로는, 어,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해를 돕고 비즈니스 모델을 수립 및 마케팅에 도움을 드리며 법인 설립 및 생산 제품 및 서비스 상품 등 구체적인 정의 수립 및 서비스 방안을 구축해 드리기 위해 공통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밑에 나온 표에서 보시다시피 총 여섯 시간을 진행할 예정이고 경상보조사업비 정산 및 작성과 관련하여 두 시간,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해와 관련된 사례들에 대해서 두 시간, 어, 시장조사와 마케팅 전략 부분에 관련해서 두 시간 정도 공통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컨설팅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 간단하게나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어, 각 팀별로 평균 삼 회 정도 저희가 컨설팅을 지원해드릴 예정이고요. 사실 작년에는 저희가 공통교육을 세 차례 진행했고 한 차례당 여섯 시간 정도 진행했는데 공통교육을 진행하는 것보다 각 팀의 상황에 맞게 컨설팅을 조금 더 지원해드리는 게 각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여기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으로는 참여팀을 진단해드리고 법인 설립과 비즈니스 모델 등을 설명해드리거나 어, 판로 개척, 마케팅, 인증, 컨설팅, 자원 연계, 경영, 마케팅 지원과 같은 각 팀에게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요청하시는 대로 저희 전문 멘토 선생님과 함께 어, 지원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